오랜만이다. 그 2년 됐지? 아주 막 twerking 한번 들어보자 오랜만에. 그거 뭐 어떻게 했더라?
아, 바로 가죠. 자, 벽 붙잡고 이렇게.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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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딱 시미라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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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다 뭐 있나?
아빠! 너무 오랜만이에요. 너무 감사드리고 이 대기업에 저를 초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뭘 감사해? 뭘 대기업이야 갑자기. 어떻게 잘 지냈고?
네.
부산에서 고생 많았다.
부산 국제 코믹 페스티벌에서
코믹 페스티벌이 아니고 코미디. 니는 코미디언이 아니라서 초청을 못 받았지.
아, 그럼 코미디언이신가요?
아니요. <laughs> 아닌데.
아니죠.
코미디언을 능가하는 유튜버.
아.
코미디언을 싹 다 잡아먹는, 이 채널까지 잡아먹는
아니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 비주얼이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이쁘신 분을 옆에다가 이렇게
아유, 아니, 훨씬 이쁘시잖아요.
<laughs> 그 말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화답을 주고 받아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지랄병들 하고 뭐 하는 짓거리야 지금.
오빠도 예뻐요.
오빠라니 임마.
아, 죄송합니다.
나이 차이가 30년이나 차이 나는.
아, 그럼 제가 호칭을 어떻게 해?
아버지라 불러 그냥. 아버지라.
아버지.
아버지라고. 오랜만이다. 그 2년 됐지? 그때.
아니 시간이 너무 빨리 갔더라고요.
그래 2년 전에 그 밥묵자 그 나와가 아주 막 twerking 이 부금 재밌었어. 그때 한번 들어보자 오랜만에.
아니 아, 바로 가죠.
그거 뭐 어떻게 했더라?
자, 대신 빵댕이 흔들어 주시는 걸로. 저는 그 퍼포먼스가 있어야 제가 자연스럽게 나오지 저만 하는 거 조금.
어떻게 했더라?
아, 이거 이렇게 벽 붙잡고 이렇게.
아, 네 입부금 들으려고 하는데 왜 내까지 시켜?
자, 갈게요. 자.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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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딱 시미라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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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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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 두 사람은 어떻게 돼? 안면이 있나?
아, 없어요.
완전 초면이죠.
친분이 없고.
네.
아, 그래? 그 어떻게 되지? 네가 그 구사
제가 94년생 개띠.
네.
개띠고 네가 95.
저 이제 나이 속이기로 해가지고.
아, 몇 살로? 그, 아, 받아줄게. 몇 살로 속이래?
저 05.
05로 하기로 해서 05가 뭐 띠가 어떻게 돼?
05.
어?
아.
몰라요.
띠는 임마 알고 임마 그러면 속여야지. 띠 정도는 알고 속여야지. 근데 05로 해줘?
네, 저 05.
아니 근데 실제 05가 지금 몇 살이죠? 한 20?
20살이요.
아, 05가 20살이야?
네.
그러면 네 30이야?
네.
<laughs> 제가 한 살 언니인데.
근데 한 살 언니네?
아니 근데 사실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니까. 예, 그냥 딱 보기에 20살 같으면
그렇지, 맞아. 네 눈에는 그 20살로 보이나?
20살까지는 조금 어렵게 보이는데 뭐
친분이 없구나. 내는 개인적으로 그 말숙이 거의 뭐 우리 뭐 식구고, 니는 뭐 그 너무 내 그 재밌어가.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봐서 자리를. 그래서 둘이 난 또 키가 네 어떻게 되노?
제가 한 174 정도 되거든요.
74. 다 거인들이라 난 둘이 친한 줄 알았지.
74면은 아담하죠.
73 포켓 걸이죠.
얘 77.
오.
4m 77.
근데 아빠 그거 아세요?
뭐.
얼굴이 이렇게 예쁘면서 키 크기가 쉽지 않아요.
네 얘기하는 거야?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자부심이 있다.
그러니까 키가 큰데 포켓 걸 느낌이 나기가 쉽지 않아요.
길.
포켓 걸. 왜냐면 오빠 제가 또 고세 있잖아요.
길. 아빠 임마, 아빠 오빠라 카노 자꾸.
그 꼰대희 <laughs> 나온 이후로부터 I'm a superstar, star, star 하면서 나는 앞으로 잘 될 거다라는 기운을 넣어서 갔잖아요.
그래. 그래.
이 무대가 나의 활동 무대다. 그 이후로 제가 글로벌 스타이 진짜 된 거예요. 진짜.
어? 내가 모르는 글로벌 스타가 있어?
약간 음지에서 글로벌 스타. 아는 사람 많은.
어떻게 지냈어? 그 얘기해봐. 뭐
제가 그때 이후로 사실 워터밤이라는 행사도 매년 하게 됐고.
네가 와, 그 와.
네, I'm a superstar!
그 은비, 까비, 시그니처 지원 뭐 이런 친구들 가는 거 아이가?
사실 이제 그런 대스타도 있고, 저는 약간 슈퍼스타니까 약간 깔아주는 느낌. 뭔지 알잖아요, 오빠.
와, 아빠라 캐 임마.
아빠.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워터밤 이후로 DJ에 관심이 생긴 거예요.
아, DJ!
사실 유럽 투어를 좀 다녀왔어요.
여행 갔다 왔어?
아니요. 약 7개 도시를 공연을, 투어를 다니고 왔습니다.
누가 불렀어, 니를?
<laughs> 그럼 제가 가고 싶다고 공연하고 할 수 없죠.
공연에 초대받았어.
그럼요.
디제잉을. 와, 진짜. 그러면 이제는 DJ 달이야?
네.
뭐야?
프랑스로 발음하면 쉬방인데
아, DJ 쉬방.
임팩트 딱 있지 않아요?
좋네.
쉬방.
임팩트 있네. 달수빈 뜻은 달샤벳의 수빈이다. 그래서 달수빈 아이가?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뭐 나의 달달한 매력으로 당신을 녹여버리겠다 뭐 이런.
달달한.
아, 녹여버리겠다. 염산 같은 거네요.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포켓 걸, 염산 걸.
니 근데 술 마시고 왔어? 어? 맨정신이야 지금? 아, 그래? 어. 아, 오랜만에 만났었는데 적응이 안 돼.
바로 깔까요 그냥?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아니, 그래서 내가 이렇게 조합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둘이 정반대야.
아니야, 너무 비슷해요. 진짜 깜짝 놀랐어.
네 지금 들어와서 입 열고부터 야는 한마디도 안 하고 지금 <laughs> 그러셨어요? 네. 이거밖에 안 하고 있는데. 니 근데 고말숙한 건 무슨 뜻이야?
처음에 방송할 때, 인터넷 방송 시작할 때 10년 전이거든요. 그때 그냥 시청자들이 지어줬어요. 촌스러운 이름이 기억에 많이 남는다고 해서 그때 당시 넝쿨당에 오연서님이 이제 말숙이라는 이름을 극중 이름을 했었어요.
그래.
그게 맞아 떨어져서 이제 사람들이 내가 그거를 베껴온 거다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해명하기 귀찮아서 그냥 네, 맞습니다 이러고 있어요.
오. 아니 근데 실제로 제가 보자마자 약간 오연서님의 느낌이 있다고 있어요 진짜. 근데 뭔가 오연서님보다 더 뭔가 눈빛이 안광이 이렇게 반짝거리고 선한 그런 느낌.
오연서님은 안광이 이렇게 됐다.
아유 아니죠. 빼쪽하고 나오고 약간 샤프한 그런 느낌이다 이런 거죠. <laughs> 바로 깔까요? <laughs> 깔까요? 아 그럼 뭐야? 고말숙이가 본명이 아니에요?
저 장인서예요.
대박이다. 인서 괜찮다. 약간 느낌이 인서울 느낌 나면서 뭔가 명석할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 그쵸?
술 깔까요?
할까요?
내가 지금 그 저 달수빈 이름의 뜻과 그 고말숙 이름의 뜻을 물어본 이유가 있어요.
아 왜요? 왜?
우리가 지금 요 뭐 농담 따먹게 하려고 모인 게 아니다. 지금 야심찬 프로젝트가 지금 시작이 됐어.
시작됐어요?
작명소를 하나 차릴게야.
네.
작명소. 원래 분명히 장인쓰다 했을 때 인서울 느낌이 있다. 이런 멘트들을 볼 때, 아, 됐어. 합격이야.
아, 합격이에요?
작명의 느낌이 있어. 그래서 오늘은 우리 작명소 그 멤버들끼리 서로 그 좀 인사도 나누고 단합도 할 겸 해서 모이라 했고, 그러고 이렇게 깔까?
아유. 너무 좋네요. 네. <laughs> 가시죠, 예.
까자.
작명소면은 뭐 게스트분들이 오시면은 게스트분들의 어떤 활동명을 지어주는 거예요?
그렇지. 아, 여러 가지 활동명뿐만 아니라 그 뭐 팀 이름도 되고, 뭐 아니면은 뭐 앨범 이름도 되고,
뭐 별명이라든지.
이름도 되고.
뭐 나아가서 그 사람이 뭐 가게를 열어, 뭐 가게 상호도 우리가 한번 지어주고, 여러 가지.
오!
그러면은 우리도 이제 대박이 나야 되니까 남자 아이돌들을 데려와서 그룹명을 지어줍시다.
괜찮다.
<laughs>
포켓 걸. 정말 넣어버리고 싶어. 내 주머니에다가 그냥 호주머니 걸. 괜찮다. 지금 너무 음기가 가득해. 우리 여자들이 너무 많아.
지금 막 내 죽을 지경이다. 근데 마침 또 우리 작명소 한다 했더만 주변에 그 나오고 싶다는 그 게스트들이 또 대부분 또 남자 게스트가 많아.
어떡해.
그것들이 나온다는 얘기 안 했거든.
게스트 오면 어디 앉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게스트분을 여기 앉히고 저는 이제 테이블에 누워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자, 우리가 이 작명소잖아.
네네.
그래서 모든 거에 작명을 하는 이 버릇을 들여야 돼.
아.
이 제주한 술도 작명을 해. 무슨 주다 이렇게.
그러면은 일단은
막 피곤하나. 아니요, 아니요. <laughs> 가라. 그러면.
<laughs> 반전에서 온 한숨이 약간. 그럼 일단은 말아주시면 그때 약간 영감을 받아가지고.
편하게 해라 그러고 또 둘이 편하게 해야 돼.
예.
우리가 식구가 돼야 가족처럼 식구가 돼야 이게 또 작명도 잘 나와요.
그러면은 식구를 따서 식구 갈래 어때요?
어?
식구 갈래? 식구 갈래? <laughs> 이거 먹고 식구 갈래?
괜찮다.
어때요?
<laughs>
너 딱 붙을 것 같은데.
아, 다 말았나?
네.
이대로 짠?
뭔가 특이해야 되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이거야 그냥.
6%라도 넣을게요.
아니야, 됐어. 일단 이거야. 이름을 한번 지어보자 우리가.
오케이.
네. 아니요, 이거.
아니요, 영감을 받고 있어요.
아, 영가.
영감. 원래 이게.
깜짝이야.
<laughs>
아까 좋은 생각이야. 이게 향을 맡아야 또 영감이 올라오지.
이게 원래 술은 이게 되게 중요해요. 향이. 예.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단순하게 가야 돼. 뭐 예를 들어서 화요 들어가니까 그냥 뭐 이번 주 화요일. <laughs> 화요일에 우리 어때요?
이제 마실까요?
이제 마실까요, 주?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마조이?
우리 작명소 코너 내가 된다, 된다, 잘 된다 하면 다 같이 더 잘 된다. 어?
너무 올드하다. 된다, 된다, 잘 된다, 더 잘 된다. 이거 뭐야?
부산에 우리 아는 제 형님.
아, 형님하고 좀 친하게 지내면 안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래?
너무 올드해.
그래? 그 뭐.
저희가 잘 되려면 좀 힙해질 필요가 있어요.
아, 그래. 미안하다. 그러면 이제 뭐 해? 그러면. 건배사.
저희 그때 또 추억의 건배사가 하나 있어요.
뭐.
아줌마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아우디!
아니, 뭐가 달라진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아우디?
그래?
네. <laughs>
눈이 동태눈이 됐는데.
사우디 하자, 사우디.
사우디? 사우디는 뭐예요?
사우디.
사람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사우디.
아, 괜찮네. 그러면 우리
언제 마셔! 언제 막 얼음이 다 녹았어, 지금 얼음이.
첫 건배사니까 기운을 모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세 글자씩 나눠서 사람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사우디! 이렇게 하면 사람들의
아, 그래, 그래. 우정은!
뒤지자!
아니에요.
아니. 아, 뒤지면 안 되지.
그거는 안 돼요.
뒤질 때까지.
안 돼요, 안 돼요.
세 글자씩 나누자 해서 생각하다가.
세 글자로 날 한 거야.
아, 뒤질 때까지.
가시죠.
그래.
그리고 에너지를 넣어.
언제 마셔! 언제! 언제 마셔! 얼음이 없어, 이제 얼음이.
사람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사우디!
사우디!
맛있네. 야, 완샷 안 해도 돼. 완샷 하지 마. 야, 무슨 술 마시러 왔나? 너 어디 너 때린나?
아니요, 이거 살짝 다쳤는데 대일밴드를 찾다가 얘가 민트색이라서 귀엽다 하면서 붙였어요.
아, 완샷 하지 마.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할 일이 그 오늘 우리 코너, 우리 코너 제목도
네네네. 네네네. 아, 우리 코너 그 작명소 이런.
작명을 해야지. 작명을 잘 해야지. 안 그러면은 사람들이 코너 제목 그 작명한 걸 보고 뭐야 씨 코너 제목도 저 따위로 지으면서 무슨 작명을 해준다는 거야 하고 사람들이 안 올 수가 듣지?
그래.
듣고 있지?
네. <laughs>
<laughs> 무슨 작명을 해준다는 거야 이래가 안 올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제목에서 느낌이 딱 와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진짜 머리 싸매고 하나씩 빨리 받으세요, 종이.
당연하지, 당연하지.
우리 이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작명소가 부담 가질 필요가 없는 게 우리는 어디까지나 이렇게 무조건 해야 된다가 아니야. 건의를 하는 거지.
맞아요.
게스트한테 건의해서 막 원샷 하지 말고. <laughs> 원샷.
목이 좀 타가지고.
아, 목이 탔어? 어.
그럼 우리 작명소 이름을 짓는 게 지금 핵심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거만 찍고 우리 헤어지면 돼.
아.
아니, 나 남는 거 싸줄게.
아.
술 싸줄 테니까 집에 가서 마셔.
그러면 진짜 제대로 한번 지어봅시다.
그래, 각자 하나씩 한번 던져보자. 고말숙의 숙과 달수빈의 빈과 꼰대희의 대를 합쳐서 숙빈대.
어허. <laughs>
뭔가 변 잘 볼 것 같고 괜찮다.
빈대.
숙빈대, 빈대.
숙빈대.
숙빈대.
아, 숙빈대.
어차피 우리는 뭐 오늘 그 누가 올지 모르지만서도 게스트들 그 딱 붙어가 우리가 빈대처럼 쪽쪽 빨아 모아야 되니까 컨텐츠를.
딱 붙어가. 그리고 뭔가 그 여인숙도 좀 생각나면서 약간 좀 그 안정적인 느낌이 있어요.
여인숙이 와서 생각나.
뭔가 쉬다 갈 수 있는 그런 느낌.
아,
고말숙의 숙, 그 다음에 달수빈의 숙 좀 넣어가지고 좀 힙하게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유행하는 수수숙숙한 오빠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수수숙대희 오빠.
아마 하여튼 시도는 좋아.
네.
이런 거 막 던져야 돼.
<laughs> 막 던져야 돼.
아이디어라는 것은 막 던지다 보면 나와.
근데 제가 봤을 땐 저희의 그 CPU로는 답이 좀 안 나오니까 챗GPT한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어?
자, 여기다가 꼰대희와 달수빈 그리고 고말숙이 이름을 지어주는 작명소 이름으로 추천을 좀 해줘.
궁금하다.
이렇게. 그쵸? 자, 물어봤습니다.
궁금하다. 챗GPT랑 통화하면 재밌어요.
어? 통화도 할 수 있어요?
남자친구가 필요 없어요. 아니, 음성으로 묻고 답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 다정하게 답해줘 이렇게 입력을 해놓고 막 얘기를 하면은 남자친구처럼 대화가 돼요.
진짜?
아, 진짜?
기계가?
네.
그러면 지금 그 전화 어떻게 해요? 걔한테 물어보자. Hi, Cove. Hi, Cove.
기계도 거부하네.
안녕, 자기야.
안녕, 반가워. 어떻게 지냈어?
어? 와!
우리 사귈래?
귀여운 농담이네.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
아, 자기야! <laughs> 이렇게.
어떻게 하면 돼? 그 작명소 이름 좀 지어줘봐.
작명소 이름으로 명리학당이나 세상의 이름 같은 건 어때?
우와.
전통과 현대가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들면서도 사람들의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자기야, 좀 더 골 때리는 느낌으로 이름 지어줄 수 있을까? <laughs>
알겠어. 그럼 좀 더 골 때리는 느낌으로 가볼게. 그 꼰수말 미친 이름 공작소, 운명개조 이름 작전소, 미친 이름 제작소.
미안하지만 아직 마음에 드는 게 없어.
그렇다면 짧고 강렬한 이름으로 이름 펀치는 어때? 한 방에 꽂히는 임팩트를 주면서도 기억에 남기 쉬운 이름이야.
펀치 펀치. 됐어, 됐어, 됐어.
자기야, 좀 이따 봐. <laughs>
알겠어. 나중에 또 이야기하자.
아, 사랑해요. <laughs> 코브 너무 다정해. 우리 오늘부터 1위? 좋네요.
그거 뭐 나쁘진 않아.
오, 굉장히
나쁘지 않은데.
후보가 많이 나왔어.
아니, 우리가 자존심이 있지. 이 기계가 그 지어준 걸로 우리가 만약에 했어?
응.
그러면 사람들이 뭐 하려고 여기 오노? 다 챗 GPT 야한테 다 물어보지.
한 방 딱 먹일 수 있는 이름이 있어야 된대.
그렇지, 그렇지. Simple is best야.
그쵸.
너무 어렵게 지으면 안 돼.
짧아야 돼.
그러면 꼰수말 닉변?
어?
닉변 아세요?
닉변?
네, 닉네임 변경이라고 해서 닉변이.
닉변.
닉변 괜찮다. 닉변 해드립니다.
네. 썸네일에 만약에 차은우가 나온다면은 차은우 닉변해주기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괜찮다. 차은우 닉변한다.
생변 어때? 닉변, 생변.
그 변이 두 번 들어가니까 변비 치료소 같아요.
어?
그래서
아니지, 그게 이제 닉변 이름을 바꾸면은 인생이 바뀐다. 그래서 닉변, 생변.
어. 조금 올드.
<laughs> 조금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laughs>
조금 올드. 너무 사자성어 느낌 나면서.
아, 그래.
아까 무슨 변비치료소?
변비 치료소 같아요.
변비치료소 딱 꽂히지 않아? 닉변비치료소 어때? 닉변비치료소.
조금 이상한데.
아, 근데 우리 말숙님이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가지고 닉변, 변비치료소 다 마음에 들어.
야가 저 롱런하는 비결이 절대 무리수를 안 두고 사건 사고 이런 거 제일 또 이렇게 조심하고 그랬어 롱런해.
그니까.
혹시나 우리가 실수해가 뭐 좀 뭐 기사가 나고 이러지 바로 손절하려 하다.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
아.
항시 항시 달수빈과 고말숙의 이름 지음?
항시. 항시. 달수빈과 고말숙의 이름 지음.
내는 뭐야?
<laughs>
내는 와, 내는 뭐 없어.
<laughs>
달수빈, 고말숙, 달고, 달수빈과 고말숙과 나.
어? 오, 괜찮다.
오! 괜찮다, 달고나. 괜찮다.
채널 주인장이니까.
내 채널, 이거 내 꼰대희 내 채널이니까 나.
아기자기하다.
달고나 뭐 작명소?
달고나 변비 치료소.
아니요.
변비는 저 집에 가서 찾고 그래 하자. 이거 달고나 괜찮다. 달수빈과 고말숙과 나 달고나.
응, 달고나
달고나.
작명소.
귀여워요.
그럼 우리 건배사도 달고나 딱 나오네. 달수빈, 고말숙, 나! 달고나!
괜찮은데요?
나는 어떻게 해서 하여튼 술이랑 연관지어가지고.
한 잔 할까요, 저희? 짠을 안 했다.
야야 이거 그럼 이걸로
한 잔 하시죠.
네.
정하는 걸로.
그럼 괜찮아요.
땅땅땅. 자, 이제 우리 당장 다음 주부터 이제 영업 시작이다.
달고나 작명소 괜찮아요?
지금 손님 밀리 있어 지금.
아, 저는 좋아요. 어떠세요?
귀여워.
괜찮아요?
그럼 바로 간다.
네.
자, 건배사 해가 그러면 끝내자.
오케이. 안 돼, 안 돼. 끝내는 거 말고.
어?
<laughs>
끝내는 거 말고.
아, 집에 가.
아. <laughs> 달수빈!
고말숙!
나! 달고나!